어, 지난 이천십사 년 오월 오일에 힐링 캠프에 에, 나온 손님이 있는데 그 손님이 바로 어, 틴틴 파이브로 알려진 개그맨 이동우 씨라고 하는 분이 나왔는데 혹시 보셨나 모르겠어요. 이동우 씨. 어, 저도 녹화된 것을 한번 봤어요. 봤는데 어, 이분은 그 결혼하고 백 일 만에 갑자기 눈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앞이, 앞이 잘 안 자꾸 운전하다가 사고가 나고, 그래서 병원에 가봤더니만 이분이 무슨 병이냐면 망막색조 변성증이라고 하는 불치병으로 걸려서 이 병에 걸리면 점점 시력을 잃게 되는 겁니다. 갑자기 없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시력이 없어지니까, 여러분 이빨을 뽑을 때도 그렇죠. 딱 빼봐야지 천천히 <laughs> 뽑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죠? 이분은 그것이 너무 두려워서 어느 땐가는 자기 그냥 바늘로 눈을 그냥 찔러버리고 싶은, 빨리 시력을 잃어버리고 싶은 그런 생각도 가지게 되고, 너무너무 살아있지만 죽어가는 삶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죠? 다행히 감사한 것은 그의 사랑하는 아내가 믿음의 딸이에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딸이었어요. 그래서 이 딸이 기도하는데 한 번은 이 사연을 듣고서 천안에 있는 한 사십 대 남성이 눈을 기증하겠다는 거예요. 너무 반갑잖아요. 그래서 눈을 기증하겠다고 하니까, 그래서 이동우 씨가 얼른 그래서 기뻐서 천안으로 달려갔습니다. 어, 근데 이동우 씨가 달려갔다가 돌아오는데 눈을 기증받겠다고 하면서 갔는데 그냥 빈손으로 온 거 있죠. 아니 왜 그냥 돌아온 거예요? 물어보니까 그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미, 이미 받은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분은 저에게 세상을 보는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게 눈을 기증하겠다고 하는 그 남자는 근육병 환자였습니다. 사지를 못 쓰는 환자로 오직 성한 곳은 눈밖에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동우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하나를 잃고 나머지 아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그분은 오직 하나 남아있는 것마저 저에게 주려고 했습니다. 어떻게 그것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이동우 씨는 이 사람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는 인생에 지혜를 얻게 되는, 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사랑하면서 주면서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그가 깨닫게 되고, 그 후로 어려움도 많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믿음으로 극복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는데, 제가 이번에 그 말씀을 준비하면서 녹화 영상을 보니까 그렇게 환할 수가 없어요. 아니, 시력을 잃은 사람이 얼마나 불편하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거기 나와서 모습 보면서 얼마나 환하고, 저기 어디 가면 두 눈이 멀쩡한데도 늘 인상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겠지만, 에? 에? 이분은 두 눈이 다 감고 있으면서도 여러분 지금 사진 보세요. 얼마나 환하게 웃으면서 모든 게임을 진행하고, 보세요. 이 표정 보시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동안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는 여러 가지로 잃어버린 것들이 많다, 그런 분이 계실 거예요. 그죠? 아, 나는 건강을 잃었다는 분도 있어요. 아, 나는 원래 물질을 잃어버렸다는 분도 있어요. 나는 명예를 잃어버렸다. 나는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버렸다. 너무 가슴 아픈 분들이 여기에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전부를 잃어버린 분이 계십니다. 마치 천안에 살고 있는 그 사람처럼 자기의 모든 전부를 다 내어놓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밖에 없는, 여러분 아들을 내어준다고 하는 무슨 말은 무슨 말이에요? 다 준다는 거지. 이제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요한복음 말씀 가운데 삼 장 십육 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다 같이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늘 우리 학생들도 있고 하니까 영어를 조금 사용하겠어요. God, for God so loved the world. 하나님이 so loved the world. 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that He gave, 주셨어요. 누굴요? His one and only Son. 하나밖에 없는 one and only Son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혹시 여러분 아들이 사랑이 북한의 선교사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 마음 어떻겠어요? 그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그거 비교가 되겠어요? 그죠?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다 주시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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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해요? 이처럼 사랑하사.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시는 거 아세요? 하나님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세요? 아들을 내어주실 만큼 사랑하는 거예요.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 여러분 가운데 그런 마음 들 거예요. 아유, 목사님, 내가 무슨 하나님의 사랑 받을 만한 자격이나 있나요? 얼마나 못됐는데, 문제가 많은데. 여러분 부모님들은 집 나가고 말썽꾸러기 아들을 왜 포기할 수 없지요? 아, 그놈의 자식 그냥 호적에 지워버리면 되잖아요. 어? 그거 없는 놈 치면 되지 않아요. 그러나 왜 잊을 수가 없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가 부족하지만, 문제가 많지만, 실수가 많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For God so loved the world, 온 세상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해 주신 거예요. 우리 아침에 먼저 주님이 주시는 성탄의 메시지는 우리 모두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모든 어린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줄로 믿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믿으시면 아멘. 그 사랑을 여러분이 믿으셔야 돼요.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왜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느냐? 오늘 두 가지 목적이에요. 첫 번째는 뭐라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셨느냐? 첫 번째 뭐라고요? 뭐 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다 첫 번째 뭐라고요? 멸망하지 않고. God so loved the world that He gave His one and only Son. 왜요? That whoever believes in Him, 그를 믿는 자마다 뭐라고요? Shall not perish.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는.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 땅에서도 저 하나님 영원한 나라에서도 멸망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여러분 얼마 전에 중국에 지진이 나고 일본의 쓰나미 알아요? 아, 몇만 명을 그 바닷물이 어떻게 그렇게 넘어와서 그저께도 눈앞에서 교통사고가 난 걸 봤어요. 끔찍한 <laughs> 교통신호 어떻게, 이야, 너무너무 끔찍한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타고 가는 지금 배가 어떠면은 타이타닉호처럼 여러분이 대단하다고 볼지 모르지만 언제 빙산을 만날지 모르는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타고 가는 차가 언제 어떤 사고가 있을지, 아니 나는 운전을 잘하고 있는데 저기서 앞에서 다가올지도 모르는 이 세상, 우리에게 어떤 질병이 언제 암이 찾아올지도 모르는 이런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로역정에서는 이 세상을 장망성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 우리를 이 세상에서 멸망해서 우리를 건져줄 자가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이 세상에 건짐 받을 수 있어요? 누가 이 세상에 멸망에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성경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복음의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예수 믿는 성도들은 이 땅에서 멸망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오늘 이 사실을 여러분이 꼭 믿어야 돼요. 아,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는구나. 저도 죽을 병에 걸렸지만 주님이 저를 살려주시고, 우리 성도들도 환난과 멸망 가운데 있는 분도 많았지만 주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다. 혹은 사업에 실패할 수 있어요. 그러나 멸망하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병원에 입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살려주실 거예요. 여러분이 때로는 죽을지 몰라요. 그러면 우리는 주님은 영원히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그래서 어떤 시험과 환난이 와도 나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 나는 멸망하지 않으리라. 할렐루야. 절대로 예수 믿는 성도들은 will not perish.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두 번째는 뭐라고요? 영생을. 우리 학생들 멸망하지 않고 뭘 준다고요? 영생을 주시는, 영생을 주시는 have eternal life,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그저 멸망에서 건짐받는 정도가 아니고요, 적극적으로 주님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여러분, 세상의 복은 다 잠깐이거든요. 대통령 몇 년이에요? 학생들 몇 년, 몇 년이에요? 대통령? 오 년이에요. 국회의원 잠깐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받는 복은 어떤 복이다? 영원한 복이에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즘 이상한 노래가 뭐, 그, 뭐 이애란 씨, 가수 이애란 씨가 부른, 학생들도 알아요 그런 거? 백세 인생 그런 노래 알아요? 들어봤어요? 잘 몰라? 또 저보고 불러보라 그러지 말아요. 또 참 애들도 다 있는데 저보고 불러라고. 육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아, 이 노래 알아? 이러는데 얘도 들어봤대, 얘도 들어봤대. 칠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할 일이 아직 남아 못 간다고 전해라. 팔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아직은 쓸만해서 못 간다고 전해라. 구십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알아서 갈 테니 재촉 말라 전해라. 백 세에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좋은 날 좋은 시에 간다고 전해라. 요즘은 그래서 전해라가 유행하고 있대요. 그래서 회사에 사장님 불러도 오늘 몸이 아파서 못 간다고 전해라. <laughs> 목사님이 불러도 바빠서 못 간다고 전해라. 여러분 보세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사는데 이게 영원한 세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십시오. 저 세상에서 우리를 부르러 데리러 오는 때가 있다니까요. 때로는 아이들도 먼저 간 아이들도 있고, 청년들 저는 많이 봤어요. 청년들 가운데도, 제 대학교 동창들 가운데도 군목하다가 두 명이나 사고로 먼저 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이십 대에. 여러분, 우리 생명이 끝나게 되면 여러분은 어디로 가실 거예요? 여러분 천국 갈 준비되셨습니까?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예수 믿는 사람만 영생을 얻게 되는. 여기 땅에 사는 우리는 잠깐 이 땅에 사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어요? 심판이 있으리라. 저도 잠깐 있다 가는 것이고, 여러분도 우리 학생들 잘 봐요. 우리 엄마 아빠 이 땅에 영원히 사는 거 아니에요. 엄마 아빠 건강하고 살아있을 때 말씀 잘 듣고 여러분이 부모님 말 순종하고 사랑하고 그래야 되지, 엄마 아빠 곧 돌아가실 텐데 그때 울면 소용없는 거야.
여러분 준비되셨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준비되셨냐고요? 그 누가 저를 믿는 자마다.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 봤어요. 우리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잖아요. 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거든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 보험에 든 줄로 믿습니다. 아무 때나 저 세상에서 날 데리러 오거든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준비됐다고 전해라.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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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laughs> 우리는 그래서 죽어도 우리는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왜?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들은 오늘 이 말씀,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을 누구든지 어떤, 어떻게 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다시 뭐요? 믿는 자마다. 여러분 보험은 사고 나기, 사고 난 다음에 보험 드, 들어도 돼요? No, no, 절대로 안 됩니다. 사고 난 다음에 어떤 분은 사, 너무 어려우니까 보험을 끊고 다 했는데 사고 난 다음에 찾아가니까 안 돼, 안 되지요, 당연히. 보험은 미리 드는 겁니다. 천국 보험은 미리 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지, 부자 나사로 부자 얘기처럼 죽은 다음에는 아무리 울부짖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 땅 사는 동안에 예수님 잘 믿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때로 이동우 씨처럼 때로는 아픔이 올 때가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을 기억하고 늘 감사하고, 오늘 마지막으로 우리 함께 우리 오늘 요절 말씀 다 한번 읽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절 말씀 다 함께 다 외우시죠? 그죠? 어, 다 외우시는 분 외우고 비춰줘요. 그래도 비춰줘. 너무 안 보이지 말고. 예. 자, 우리 다 한번 처음에 다 같이 다 외우겠어요. 다 보고 읽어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까지만 한번 해볼까? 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유아부도 오케이. 시, 어디 있어요? 시작. 크게. 세상을 이처럼 사랑 독생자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아멘. 예, <laughs> 잘하셨어요. 다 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시면 다 같이 아멘. 다 두 손 다 모으고 학생들 다 두 손 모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둡고 죄악 가운데 있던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주님 오셔서 밝은 빛을 비추어 주시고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에게 멸망하지 않고 영생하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의 밝은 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 대한민국 이렇게 하나님 잘 섬기는 민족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성탄절 맞이하여 주님 오심을 기뻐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 명성의 가족들이 함께 이 시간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고 주님을 믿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멸망하지 않게 하시고 멸망에서 건져 주시옵시고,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모두 이 땅에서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영생을 얻고 주님 기뻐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